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오후인데요. 어, 지금 그, 어, 통합당의, 통합당의 공천이 지금 일사불란하게 지금 못하고 있죠. 그죠? 어, 지금 자꾸 마찰이 나오고 내관으로 터지고 있는 곳이 네 군데가 있어요. 그죠? 이언주의 부산 영도. 이언주 부산 영도는 경선을 최소한 붙여야 되고, 안 그러면 이언주는 서울 경기로 차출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언주도 살고 통합당도 살아요. 이언주가 거기서 국회의원 당선된다고 해서 미래가 보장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민심 위반을 생각해 봐야죠. 국민들은 다 보고 있다니까요. 국민들의 뭐예요? 시대와 세대를 교체하라. 그죠? 우리가 잃어버렸던 평등과 공정과 정의를 갖다가 다시 확보해 나오는 건데, 이제 그 이언주는 거기서 지금 어? 완전히 벗어나고 있죠. 어? 공천을 그냥 먹으려고 그러니까. 그래 분산, 부산 인심이 이반이 올 것이고 사표로 된다는 거고, 일부는. 그 다음에 배현진이 송파을, 배현진은 무조건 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배현진은 아니 후보를, 후보가 신청도 안 한 곳을 갖다가 왜 배현진을 갖다가 자르려고 그래 지금. 응? 그 다음에 김태호가 나오죠. 홍준표도, 김태호, 홍준표가 지금 이리저리 돌림빵을 당하고 있죠. 이 정도면 참사예요, 참사. 솔직히 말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김용과 그 공간에서 해가지고 우리한테 인상을 탁 준 게 어디 있어요? 고고티비가 열심히 방송했던 김, 김용태 하나뿐이 없어요. 윤건영이 붙는데 인상에 딱 떠오르고 개혁적인 이미지가 들어간 곳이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아직까지. 그게 큰 문제라니까요, 지금. 음? 그렇다고 신진 세력에 딱 들어간 것도 없다고 지금. 오히려, 오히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청돌이들이 팍팍 박히고 있죠. 자기 진영을 위해서. 그죠? 그 뒤엔 국민의힘이 치고 들어가는 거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어? 국민의힘이 윤건영을 쫓아낼 것이고, 그죠? 청돌이들을 갖다가 단죄할 것이다. 어느 정도는. 그런데 지금 네 군데가 지금 계속 말이 나오고 있어. 그저께부터는 배현진이 말이 나오고. 그러면은 김태호나 홍준표 같은 경우가 서울에 올라와서, 그죠? 전체 서울 판세나 경기 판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인물이냐의 문제인데, 인물이 그런 인물이 아니라니까. 지금 국민이 원하는 것은 시대와 세대를 교체하라는 거야.
그죠? 그리고 어, 김용태, 아, 예, 김태호나 홍준표를 보면은 세기가 있다거나, 세기, 어? 아, 정치한 세기, 세기가 있다거나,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테크노리카냐, 어? 미래 버전을, 미래 버전을 공유한 사람들이냐 함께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지역주의, 홍준표는 뭐 서울에서 과거 했지만은 지역을 기반으로 두고 지금 지역에서 국회의원 한 번 더 해가지고 자기들의 인생을 마감하겠다. 그리고 자기들 생각은 뭐 대권을 갖다가 어쩌고 저쩌고 한번 노려보겠다거나 되지도 않아요. 항상 새로운 인물을 요구해요. 지금 황교안이나 홍, 홍준표나 김태호 같은 경우는 국민이 요구하는 대권 후보상 대통령상이 아니에요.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에 모두 다 어떻게 칠십 년대 사고방식을 솔직히 다 갖고 있어요. 홍준표도 칠십 년대 검사였고 황교안이 칠십 년대 공무원이었고 김태호도 칠십 년대 소, 소를 키우던 사람이고 칠십, 팔십 년대에 그런 거죠. 국민이 선택할 대권 후보는 아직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게 뭐가 들어가느냐? 김, 김형오가 처음에 나와서 뭐라 그랬어요? 공관위를 accept 하면서 공관위장을. 황교안이든 누구든 공관위 입김을 갖다가 어? 들이미는 자들, 입김을 불어넣는 자들은 불이익을 주겠다. 전혀 그런 게 없다 했는데 지금 공관위가 돌아가는 거 보면은 황교안의 입김이 너무 들어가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언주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그, 이게 김태호한테 어, 창원 성산 가세요 한 게 박완수야. 박완수가 누구죠? 지금 마지막 남은 황교안의 오른팔. 어? 이 박완수란 이런 애 때문에 황교안이가 그동안 지지부진하고 별 그 국민들한테 욕을 다 당하고 중심을 못 잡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 지금 홍, 그 김형오의 공관위에 의외로 지금 황교안의 입김이 세지고 있어요. 국민들은 보고 있다는 거죠. 그 대선 후보, 대권 후보는 말이죠. 그 여론조사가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 불과 일 년 전에, 팔 개월 전에 황교안이하고 이, 그 이낙연이하고 대권 후보로서 박빙을, 지지율을 갖다 냈잖아요. 박빙을. 황교안이 일 등 할 때도 있고, 이낙연 일 등 할 때도 있고. 그죠? 근데 지금은 대권 후보 조사를 하면 이낙연이하고 황교안이가 트리플 차이가 나요. 이낙연이 삼십 퍼센트 가는데 황교안이 십 퍼센트뿐이 안 간단 말이에요. 국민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 아직까지는 국민이 황교안을 대권 주자로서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할 수 없이 통합당에서 나오는 대권 주자가 대표적인 게 황교안이니까 황교안을 십 퍼센트 주고 있어요. 근데 이낙연 삼십 퍼센트를 받고 있어요. 물론 이낙연도 나중에 대통령 안 됩니다. 그죠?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국민의 지지를 못 받는 황교안이가 어? 공관위에 지금 바람을 넣어놓고 공관위를 지금 간섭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들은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무당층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통합당으로.
박완수가 어제 오늘 기사 나오는 거 보면은, 어? 어제, 어제 박완수가 김영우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서 경남 창원 성산에 출마하라, 전략공천하겠다, 이런 말을 했대요. 어? 박완수가 뭐라고, 지금 공관위 멤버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한국당 사무총장이 지금 무슨 힘이 있어? 아무 힘도 없지. 원내대표만큼도 원내대표도 지금 펑펑 당하고 있는데, 그렇죠? 황교안이 입김을 넣고 있다는 거야. 이게 이면을 보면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공천 과정에 보면은, 공천 과정에 보면은, 어? 그 통합 과정에 보면은 황교안의 잠재적인 대권주자 적수들을 다 잘라내겠다는 거라고. 이건 불가하다고 국민이 보고 있고, 그리고 무망할 것이다. 잘라내고 잘라내고 나면 황교안이 힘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해진다니까. 나중에 보시지만은 제가 그러죠. 요새 김용태에 대해서 지금 몇 번 방송을 하죠. 김용태는 다크호스 대권주자로 떠오를 거예요. 윤건영을 꺾고 나면은. 어? 그리고 오세훈이라는 친구도 남았고 원희룡의 친구도 나왔고 또 다른 사람이 하나 있어요. 제가 말씀은 안 드리지만은. 어? 근데 지금 현재 표면적으로 나타난 대권주자, 그, 그러니까 구물들, 어? 구시대 인물들, 김태호나 그 누구야, 홍준표를 서울로 와가지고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니야. 바람을 일으키다 뭐 서울 벨트를 일으키다. 서울 벨트가 어딨어, 막말로. 구시대 인물이 와서 무슨 서울 벨트가 돼. 그죠? 여기서 친박, 진박, 황교안이가 입김을 불어놓고 공천을 갖다가 지금 어, 훼방 놓고 이상하게 흘러가게 한다는 거죠. 아니, 김태호하고 홍준표가 그거를 몰라? 그리고 우리가 그걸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다 알죠. 우리도 합리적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 다 알죠. 그 늙은이들이 나이 든 사람은 참칭 우파들, 그 쓰레기 우파 유튜브 방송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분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되지 않는다니까. 유튜브는 유튜브로 끝난다니까. 유튜브 저 진실하게 방송하는 건 박형준 티비뿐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하나 더 있는데 그 기억이 잘 안 나. 제가 유튜, 다른 유튜브를 안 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박완수가 어? 창원 성산에 가라. 이러니까 김태호가 잘라라. 난 못 간다. 창원 성산. 무소속 출마하겠다. 어? 김태호의 특징이 뭐죠? 김태호는 뭐로 대변됩니까? 소는 누가 키우냐? 내가 여기서 떠나면은. 그죠? 대표적인 농촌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김태호라는 사람, 이 친구가 친화력이 엄청 좋다 그러잖아. 한 번만 두 번만 만나면 전부 다 형아우야. 전부 다 형아우. 그게 서울에서 통하는 인물이 아니죠. 그리고 창원 성산, 그 노동자들 중심으로 있는 민노총 중심이 창원 성산에서 통하는 곳이 아니죠. 그럼 김태호 나더라고, 레디비.
어? 그러면은 창원 성산에 김태호가 지금 하는 게 경남 밀양인데, 밀양에 그러면 김태호 대신에 들어갈 인물이 있냐 이거지. 그거부터 결정하라는 거지. 그래 홍준표가 양산을에 가서 김두관이가 붙는다 그러면은 그럼 김두관을 다 상대할 다른 김, 홍준표 말고 다른 인물이 있냐 이거지. 공관위에서는 없잖아. 없는데 왜 빼내가지고 사지로 몰아가지고 어? 떨어뜨리려고 그러냐고. 결국엔 두 석이 날아가죠. 네 석이 날아가죠. 어? 김태호가 경, 밀양 상승, 밀양에서 되면은 그게 한 석이고, 어? 지면은 두 석이죠. 홍준표도 마찬가지고 양산을에서 이기면 한 석이고 양산을 지면 두 석이죠. 그럼 네 석이 날라가. 네 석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네 석이면은 국회의원 수 네 석이면은 정의당 보세요. 다섯 석 가지고 그냥 그 외도도 꼬리가 그냥 몸통을 흔들어 버리잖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국회에서 의견 들어갈 적에 한 석이 중요한데 네 석을 날려버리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고. 공연을 어? 그 김영호하고 황교안이는 이게 황교안이 큰 문제가 있다니까. 황교안은 종로나 가라고. 종로나 빨리. 이런 데 찍찍거리지 말고 당신도 떨어지니까. <clears throat> 지금 박완수가, 황교안의 측근인 박완수가 김태호한테 연락해서 창원 성산 가시오. 박완수가 무슨 자격이 있어? 공관위 의원도 아닌데. 공관위원들이 또 그리 전화할 수는 없잖아요. 최소한 공관위원장인 김영호나 부위원장인 이성현 정도가 전화를 해야지 맞는 거지. 박완수가 공관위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김태호한테 니보다 가래야 훨씬 정치력도 크고 거물인 그걸 니 박완수가 그, 어? 황교안이 그, 어? 복심인 니가 그거 하려고 하냐고. 이게 거의 마이너스 지금 그 공천을 하고 있다니까. 이 정도 보면은. 경, 창원 성산이 어떤 거예요? 권영길이라고 있었죠. 요건 합리적인 좌파야. 민주노동당 의원이 했던 거고, 그 다음 노회찬이가 했던 데 아니에요. 어? 노회찬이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야지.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우리가 우파지만은, 어? 창원 성산은 노동자를 중심으로 진보정치 일 번이제야. 권영길 이후로 우파에서 한 번도 못 먹은 데야. 그걸 갖다가 김태호를 갖다 박으려면 가서 죽으라는 거지. 험지 정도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한국당에서는 저번에 우리가 뭐예요? 사삼 보궐선거에서 그 누구가 어 강기훈이가 나갔죠. 강기훈이가. 그런데 오백사 표 차로 그 우리공화당이 팔백 표 가진 바람에 여영국이한테 졌죠. 그러니까 성산이 있을 것이다 그러는데, 그럼 다 강기훈을 다시 내보내란 말이야. 강기훈을. 그죠? 강기훈을 내보내거나 아니면 다른 인물을 가도 된다는 거야. 경쟁력 있는 젊은 애들이. 왜 이런 모험을 하는지 모르겠어. 응?
창원 성산이 뭐가 있죠? 대우조선, 울산조선, 노동자들 중심하는 용접공들, 용접공들, 어? 거기서 농, 농, 그, 그 뭐야, 농촌 중심에 김태호 가서 무슨 경쟁력이 있냐고. 그리고 지금 창원 성산에서 누가 뛰고 있어요? 여영국이 뛰고 있는데, 그 누구죠? 그 민주당에, 민주당에서 이영숙 후보를 자격으로 박아버리죠? 이전 투표한다니까 정의당하고 민주당은 이, 이 이영숙이라는 애도 마산 창원 동, 창원 노동조합 총연합 의장, 민주노총 경남 본부장을 지냈는데, 그러니까 정의당하고 민주당이 지금 틈이 벌어지고 이전 투기를 하니까 김태호를 붙이면은 이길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봤잖아요. 지난 사삼 보궐선거에서 강기훈이라고 우리가 잘 모르는데 그 지역 인사 가서 이길 뻔한 거를 우리 공화당 팔 표 가져나오면 졌잖아요. 그런 강기훈이나 다른 신진 세력을 보내도 이길 수 있다는 거야. 그런 김태호는 그 경남 밀양에서 당선시키면 두 석을 얻잖아요. 그냥 그냥 죽이려고 그래. 강, 그 김태호하고 홍준표를. 솔직히 말해서 김태호 같은 구세력이라고는 생각에 구세력이라고 진박친박이다. 어? 또는 국민들이 김태호 저 나쁜 놈이야 그런 인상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김태호가 하는 말이, 만약에 나를 어, 산천, 함양, 거창, 합천, 어? 이쪽은 다 농촌 지역이라고. 나 이쪽 잘 알아요. 옛날에 여행 많이 다녀봐서. 근데 여기를 가도 가면 공, 공업, 노동자 지역을 가라 그러니까 뻥 찐 거지. 어? 자존심이 망가진다는 거지. 내가 그동안 그래도 한국당에 대해서 구새누리당이나 신한국당에 어? 봉사를 했는데 왜 이렇게 자존심까지 뭉개버리냐. 그럼 난 무소속 출마하겠다 이렇게 된다고. 응? 그 제일 문제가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아니 박완수 얘가 사무총장이라는 애가 공관위원도 아닌 애가 왜 지가 최후 통첩을 해 지역구 조정을 하고 있어. 내가 이런 거는 다른 우파, 참칭 우파 유튜버들 쓰레기 방송들에서 방송을 안 하고 무조건 잘한다 그러니까 단독하고 내가 올리고 있어요. 단독하고. 합리적으로 가야죠. 공천이라는 것도 계획을 해라. 좋다. 그리고 신진 세력을 집어넣어라. 좋다. 아니 근데 지금 이걸 가지고 김태호 문제, 홍준표 문제 가지고 지금 이 개월을 끌고 있어. 그 전부터 하면 몇 개월이고. 왜 이 개월을 이걸 끌느냐고. 빨리 잘라야지.
그리고 복선을 깔고 내가 김태호, 홍준표 이런 사람도 자르고 조정했으니까 친박 진박 너희들도 봤지? 어? 내가 이런 사람이야 협조 좀 해자고 자르려고 그러는 거는 다 알고 있죠. 근데 자를 사람을 잘라야지. 홍준표 같은 사람을. 홍준표는 아마 요번에 자존심 상해서 그 양산을에서 공천 못 받으면 아마 무소속으로 안 나오고 그만둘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그래가지고 남아가지고 계속 황교안을 비판하고 재야에서 어? 통합당을 갖다가 조질 것 같아. 왜 그런 짓을 하고 있어? 어? 홍준표 성격 몰라요? 이때까지도 그랬는데? 에이, 참 답답하네요, 진짜. 아니, 지금 선거 며칠 남았다고. 이 홍준표 올라와야 뭐하고 김태호 올라와야 뭐해. 사람이 없으면 영입을 해야지. 그죠? 영입을 하고 영입이 안 되면은 그냥 젊은 애들 중에서 그동안 이래 골라가지고 괜찮은 사람 집어넣으란 말이야. 응? 그리고 김병준을 갖다가 심상정 지역구에 보낸다는 말도 있죠. 어? 김병준 같은 사람은 솔직히 자산이죠. 노무현 때 국정상황실장도 하고, 어? 부총리도 하고 자산이죠. 그죠? 그런 사람은 중앙에서 키워줘서 그 사람이 대권을 갈 수도 없다고. 솔직히. 보수 중도가 어떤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대권으로 밀겠어요. 그럼 그런 사람이 경험을 받아줘야 되죠, 우리가. 심상정이 뭐 대표적인 인물도 아니잖아. 또 그런 걸 방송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김병준이는 지금 일단 내려놨잖아요. 어디든지 가겠다. 김무성이도 어디든지 가겠다. 전라도 광주 북구라도 가겠다 그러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잘 대우해 주시라고. 그 다음 김태호, 홍준표 이런 사람도 지역에서 맹위를 떨치도록 하라고. 솔직히 부산 경남에서 홍준표나 김태호가 더 강력한 어? 정치적인 그 바운더리하고 정치적인 외연을 갖고 있지. 지역 민심하고 서울 민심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그게 뭐 이언주 가서 뭐 한다고 막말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